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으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이 시간 함께하게 될 이지영 앵커입니다. 자, 간밤에 우리 암호화폐 시장의 시가총액이 큰 폭으로 올라섰는데요. 간밤 있었던 투자 시장 분위기와 함께 또 crypto 시장에 관한 발빠른 소식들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간밤 마감된 뉴욕 증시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뉴욕 3대 증시 흐름 살펴보시죠. 지수는 혼조 마감했습니다. 뉴욕 증시 역시나 그간의 고점 부담감들이 좀 작용이 되면서 시장에 특별한 촉발제가 없다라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고용 둔화에 관한 소식도 전해졌었는데요. 이게 예전에는 금리 인상을 멈출 수 있다라고 호재로 해석이 되기도 했지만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경기 침체가 올 수 있다라는 우려감으로 또 해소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양한 관점들이 엇갈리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뉴욕 증시의 흐름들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연일 조정을 받았었던 달러는 간밤에 소폭 오름세를 보였고요. 골드 같은 경우에는 소폭의 조정세를 보이는 모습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국채 수익률이 지난 8월 달 이후에 최저치를 향해 가면서 이제 다시 한 번 더 안정권을 향해 가고 있다라는 분석들 나오고 있습니다. 뉴욕 증시는 새로운 과제에 국면에 있습니다. 금리 인상 리스크는 사라졌지만 시장의 촉발제는 부족하다라고 한마디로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암호화폐 시장에는 어떤 헤드라인들 걸렸을까요? 암호화폐 헤드라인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헤드라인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자, 오늘의 첫 번째 헤드라인입니다. SEC 서류의 비트코인의 언급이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다라고 하는데요. 역사상 가장 많이 언급됐다라고 하기 때문에 SEC가 처리해야 할 많은 과제들 중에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비율도 높아졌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역시나 그 이유 중에 하나는 현물 ETF 승인과 관련된 그런 내용들이겠죠. 그중에서도 가장 많았던 것은 그레이스케일의 트러스트 관련해서 무려 40건의 문서가 제출됐다라고 합니다. SEC는 다양한 문서들을 현재 검토 중이기 때문에요. 비트코인에 관한 앞으로 어떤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을지에 관한 여부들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헤드라인 바로 한번 살펴보시죠. 자, SEC가 이더리움의 현물 ETF를 또 한 번 연기했습니다. 사실상 예상했던 일이기는 했는데요. 그 연기 시점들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이 제출했었던 이더리움에 관한 현물 ETF 승인을 연기했는데 내년 1월 25일까지 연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실제로 마감일은 12월 6일이었다라고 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승인을 해줄지 아닐지의 여부를 연기한 것으로 보이고요. 사실 업계에서는 비트코인에 관한 현물 ETF도 현재 승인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차례대로 수순을 밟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우리가 비트코인 투자를 놓쳤다라고 한다면 이더리움 현물 ETF에 한번 베팅해 보시는 것도 투자에 관한 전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세 번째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바이낸스의 새로운 CEO가 암호화폐 시장은 현재 워밍업 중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추가적인 랠리를 좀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건데요. 관련한 내용들도 계속 체크해 보시면 좋겠고요. 특히나 리차드 텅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가 시장 규모에 대비해서 그간의 규제 준수가 좀 미흡했다라는 걸 인정한다라고 한다면서 때가 된다면 바이낸스 본사의 위치도 공개하겠다라는 발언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마지막 헤드라인 체크해 보겠습니다. on-chain 지표를 통해서 비트코인의 추가 강세를 예측할 수 있는데요. 잠시 뒤에 좀 자세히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네 가지 헤드라인 중에 저희가 꼽았던 첫 번째 헤드라인 바로 한번 체크해 보시죠. 역시나 비트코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더블록이 전해왔습니다. SEC 서류에서 비트코인 언급이 역대 최다치를 기록했다라고 하면서 무려 1074건에 해당하는 서류들에서 비트코인에 관한 언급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시장 자체는 현재 현물 ETF 승인을 기다리면서 환호하고 있는 시점인데요. SEC의 스탠스가 무엇보다 중요해지겠습니다. 실망 매물들이 또 나올 수 있다라는 우려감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요. SEC의 향후의 방향성들은 오늘의 코인에서 발빠르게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저희가 꼽은 헤드라인도 한번 체크해 보시죠. on-chain 지표 한번 분석하고 가겠습니다. 비트코인의 강세장을 추가적으로 예측했다라고 하는데요. 크립토퀀트의 주기영 대표가 관련한 내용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자면은 자, 이 지표 자체는 비트코인의 강세와 약세 사이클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주황색 불이 뜨게 되면은 비트코인 강세장을 나타내고 있고요. 파란색 불은 지금 약세장이다라는 걸 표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사이클을 좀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점도 체크해 보시자면은 우리가 주황색 불을 확인할 수는 있지만은 그 bull market에서 더 나아가는 진정한 bull market까지는 아직까지는 시기가 조금 더 남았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기영 대표는요, S&P 500 지수와의 상관관계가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다라고 하면서 비트코인 시장이 이제는 기술주 위주의 위험자산보다는 금과 같은 안전자산의 형태를 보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고래들이 8월 달에 굉장히 공격적으로 비트코인을 매집했다라는 것도 포착이 됐다라고 했고요. 중요한 포인트는 아직 시장에 신규 투자자들이 크게 유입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많은 물량을 매수했던 고래들이 신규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바꿔야 하는 그러한 손바뀜이 일어나야 하는데 아직 그런 시기가 도래하지 않았기 때문에 추가적인 강세장 예상할 수 있다라는 분석도 내놓기도 했습니다. 자, 보다 좀 신뢰가 가는 on-chain 지표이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헤드라인으로 꼽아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crypto 헤드라인까지 체크해 보셨고요. 저는 잠시 뒤에 앵커석에서 보다 자세한 내용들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코인 가자!